안녕하세요. 마늘쫑 음, 사다 놓으신 거 아직 남았어요? 자, 오늘은 꼭 해 먹어야 되는 또 마늘쫑 요리 하나 할게요. 제가 그 물 간장에다가 이렇게 어, 부드럽게 먹는 것도 좋지만 또 우리가 오랜만에 어, 고추장 요리로 한번 해볼게요. 그 고추장 요리가 원래 저기 마늘쫑을 잘 삭혀가지고 그 양념장에 해서 이렇게 어, 저장 장아찌처럼 먹기도 하는데 그거는 좀 시간이 걸리고 그 삭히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그거는 좀 안 했고요. 좀 간단히 살짝 데쳐서 살 끓는 물에 소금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헹궈서 그 양념장을 바글바글 끓이다 거기다 살짝 버무리는 거, 그것도 아 금방 먹기 참 좋거든요. 그거 한번 해볼게요. 어, 여름에 그 딱 밥에다 물 말아서 이거 하고만 먹어도 너무 맛있지. <laughs> 마늘쫑을 이번에도 한 삼백 그램 정도 준비했어요. 삼백 그램을 하는 요령은 똑같아요. 똑같이 썰어 가지고 이것도 한 뭐 사, 오 센티미터 정도로 썰어서 이걸 이제 깨끗이 물에 씻어서 이제 건져 놓은 거예요. 그래서 물을 일단은 제가 요 삼백 그램 정도 보니까 물이 한 오백 그램 정도를 어, 끓이면 그 데, 데치는데 적당하더라고요. 물 너무 많이 넣을 필요 없으니까. 그런데 이거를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어, 소금을 일 라지티를 넣고 해야 파랗게 데쳐지거든요. 그래서 얼른 헹굴 거야. 그리고 이십 초만 데칠 거야. 이십 초만. 자, 숟가락 한 숟갈, 한 숟갈에 소금을 넣고 이제 일단 끓여요. 데쳐서 하는 요령은 데쳐서 얼른 찬물에다 헹궈요. 그래서 냉기를 얼른 빼. 그래야지 파랗게 되거든. 그래서 살짝, 어, 어, 데친 거를 물에 파랗게 건져 놓은 다음에 이 후라이팬에다가 내가 마-, 뭐 불러주는 양념장, 고춧가루, 고추장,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참기름도 좀 넣고 이렇게 갖고 바글바글 이제 끓이다가 이거 바글바글 끓인 거를 그걸 넣고서 이렇게 한번 살짝 버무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할 때 요령은, 어, 참기름을 처음부터 넣어요. 참기름을 처음부터 넣으면 맛이 훨씬 더 부드럽거든. 그 대신 아보카도유나 다른 기름이 안 들어가지. 끓으면 여기다 소금 한 숟갈 넣은 거예요. 한 라지티를 넣고 나서 끓여요. 그리고, 어, 이십 초, 이십 초라고 시간을 재도 좋고 살살 이렇게 뒤적, 뒤적거리면 그러면 이제 살짝 데쳐져요. 그리고 더 파랗게 되거든. 자, 이십 초 됐으면 이거를 이제 건져서 바로 찬물에다가 헹굴 거예요. 자, 찬물에다가 헹궈서 그래서 파랗게 되거든요. 음. 예쁘지? 온기가 싹 빠지면 요거를 이번에는 지난번에 그 조림이랑 그 솥밥 할 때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었지만 얘는 물기를 빼는 게 중요해. 왜냐면 양념장에다가 버무릴 거거든. 근데 얘가 물기가 남아있으면 거-, 양념이 묻질 않고 겉돌지. 그러니까 얘를 갖다 물기를 싹 뺄 거예요. 자, 그 마른 행주나 이런 그 핏물 빼는 키친타올이나 이런 걸로 그 물기를 좀 빼요. 사실 이렇게만 해서 집어 먹어도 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물기를 좀 뺐어요.
자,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양념장을 할게요. 제일 먼저 고춧가루 한 숟갈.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아, 우리 집은 조금 고추장을 좀 빼야겠다, 고춧가루를 좀 더 넣어야겠다, 한번 해보시고 나서 기준을 잡으세요. 고춧가루를 제가 했을 때는 여기 한 숟갈, 고춧가루 한 숟갈, 그 다음에 고추장 이거는 두 숟갈, 내가 우리 집 고추장 두 숟갈, 그리고 어, 참기름 넣으면 두 숟갈, 참기름 두 숟갈 들어가고 알룰로스를 두 숟갈 넣었어요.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을 한 숟갈 넣었어요. 근데 옛날에는 진, 진간장 갖고 했던 거를 이렇게 한번 바꿔보는 거예요. 제가 까나리 액젓을 한 숟갈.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멸치라서 한 숟갈 조금 못되게 넣었어요. 그리고 후춧가루를 살짝 살짝 톡톡 뿌렸어요. 음. 이거를 어, 불에다 넣고 바글바글 이렇게 살짝 살짝 볶아요. 그래서 양념장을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거야. 그리고 양념장 맛을 한번 보세요. 봐갖고 어, 좀 단맛이 좀 더 강하다, 약하다. 그 다음에 이렇게 짠맛이, 그러니까 약간 짠맛이 나야 돼. 그래야지 저거랑 어, 저거 어울려졌을 때 그 배거든. 그리고 마늘쫑은 속 안에까지 간이 배기지 않기 때문에 겉에 양념이 좀 강한 것 같아도 안에까지 씹으면 간이 맞아요. 음, 안 달고 참 좋다. 이거, 이거는 이제 내가 지금 불 약하게 해서 그렇지 탈까봐. 요게 고추장이랑 이 양념이 바글바글 끓어야 돼. 끓, 끓어야지 이 정말 이렇게 뭐, 뭐라 그럴까, 그 양념장 맛이 싹 나거든. 그 생으로 이렇게 무치면 이 맛이 안 나요. 왜 우리가 오징어채 볶음 같은 것도 그 구운 것처럼 그 더덕 같은 경우도 구워야 맛있잖아. 그 양념장이 그 불에 달궈져서 그런 거거든. 그런 것처럼 만약에 더덕구이 하는데 굽지 않을 거다 그러면 양념을 이렇게 바글바글 끓인 다음에 바르면 비슷하게 나, 맛 나요. 탈까봐 그러는 거야, 내가 조심해서. 그리고 요거를 넣고 끝났어요. 양념이 빡빡하게 이렇게 묻잖아. 이렇게 하면 양념이 싹 붙죠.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통깨만 끓이면 돼. 응. 그리고 여기는 아보카도나 그런 게 안 들어간 대신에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좀 넣고, 차, 참기름을 들기름으로 대체해도 돼요. 그렇게 넣고 같이 양념장하고 빡빡하게 끓인 거예요. 지금 원래 내가 옛날에 했을 때는 이런 거 저, 저기 설밀라티 안 지킬 때는 여기다 물엿도 넣고 이렇게 했거든. 근데 여기다가 나는 저거를 넣어봤어요. 그 화이트 와인 비니거나 아니면은 화이트 와인 비니거를 넣는 게 더 좋겠다. 화이트 와인이나 이거를 한 반 숟갈 정도? 반 숟갈 정도 넣어볼까? 살짝 화이트 와인 비니거를 한 반 숟갈 정도를 딱 돌리면 풍미가 싹 올라가더라고. 잡냄새도 없어지고. 음, 그 양념장 만들 때 넣어도 돼. 넣, 넣으면 좋아요. 근데 내가 잊어버렸어. 그렇게 해서 양념장을 넣으면은 그게 비니거 식초 냄새가 날아가면서 훨씬 더 맛있거든. 끝났어. 어때? 너무 쉽지?
네.
이것도 조리 시간 총 십 분도 안 걸리는 거야. 이래도 안 할 거야? <laughs> 꼭 하세요, 이것도.